안녕하세요. 오늘은 밀당 필요한 이유와 밀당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밀당이라는 단어부터 이질감을 느끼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. 서로 좋아해서 만나는데 밀당이 왜 필요해? 이것저것 재면서 연애하는 건 싫다. 밀당 안 해도 연애하는데 문제 없다. 이런 생각들이 잘못된 기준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밀당의 기준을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하고 흘러가는 대로 내가 느끼는 감정대로 행동하고 표현하면 나만 상대에게 맞추려고 노력하고 또 나만 관계를 진전시키기 위해 애쓰는 을의 입장으로 연애가 이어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렇게 되면 제풀에 지쳐 연애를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 상대방의 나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고 이별을 통보하는 경우도 생기죠. 장기 연애가 안 되고 어려워하는 분들의 경우도 이에 해당이 됩니다. 따라서 연애를 잘 이어가고 싶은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제 영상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